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셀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더피트인데요. 네, 더피트가 새로운 맵으로 이게 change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이게 맵이 4가지가 예전 4가지랑 엄청 다르게 돼가지고 일단은 더피트가 완전히 싹 바뀌었어요. 싹 바뀌어가지고 저도 신선하더라고요. 더피트가 이렇게 바뀐 거 보고. 패치 내용은 나중에 이렇게 아이템 보면서 이렇게 해드릴게요. 패치 내용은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한국어 변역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네, 그래서 오늘 15번째 저번 영상에서 했는데 오늘은 드디어 여기 16번째, 드디어 16번째까지 왔습니다. 네, 오늘 16번째 영상이고요. 네, 오늘도 친구 같은 주민한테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 자, 오늘도 프리스티지. 자, 맨날 보는 거지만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Required level 120, 120을 찍어야 된다는 걸 거예요. 저 영어는 잘 모르지만 일단 120을 찍어야 돼요. 그 다음에 cost, reset level 1, reset gold 0, perk, reset all perk and upgrade. 초기화, 둘 다 초기화 돼요. Perk가 뭐냐면 여기 이런 거 사놓으신 거 이거 다 초기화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도 다 초기화 됩니다. 그 다음에 inventory 초기화, inventory에 뭐 넣어 놓으시면 안 돼요. 초기화 되니까 조심하시고, 저도 이거 초기화 될까봐 뿌리고 초기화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grinded? 약간 돈 모아야 되거든요. 환생하려면 돈을 모아서 환생해야 되는데 저는 43만원 모았고 옆에는 36만원을 모아야 돼요. 원래 36만원인데 전 43만원까지 모았어요. 그 다음에 renown upgrade and or keep ender chest it, keep 해놓은 것 같은데 일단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reward 40 renown, 와, 40까지 주네. 진짜 많이 준다. 40이면 진짜 많이 주거든요. New prestige 16, 로마 숫자로 16.
플러스 900%. 와, 900%. 900%라고? 이야, 언제 하지? 와, 어쨌든 900%까지 늘어난답니다. 갑시다. 5, 4, 3, 2, 1. 잠시만요. <laughs> 이거 다이아 좀 버릴게요. 약간 이거 좀 그래서 돈을 써야 되나? 돈을 쓰고 끝낼까? 아니다. 업그레이드 합시다. 가자. 다 초기화 됩니다. 지지가 올라오지 않아. 아, 지지다. 와, 지지 한 개 올라왔네요. 지지. 지금 이벤트 중이라, 피트 이거 아레나 이벤트 중이라 저도 잠시 이벤트 참석해서 레벨 좀 올릴게요. 3600이라 레벨 빨리 안 올릴 거예요. 와, 빠르게 죽는 것 봐. 와, 겁나 빠르게 죽어. 어떡하지 나? 일단 <laughs> 겁나 빠르게 죽네요. 일단. 그리고 이거 나중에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미스터리? 아닌가? 미스틱? 네, 미스틱일 거예요. 이거 인챈트 설명해 드릴게요. 나중에. 제가 있거든요. <laughs> 미스틱 이런 거 있으니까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벌써 16번째 환생까지 왔는데요. 진짜 많이 하고 있으니까 저도 늦지 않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뿅!
Dead.